마스크 부족 현상도 심각하다고 합니다.
정부가 마스크 삼백만 개를 중국에 지원하는 게 합당한지를 놓고도 논란이 벌어집니다.
제 재고가 요즘에 좀 부족해서 못 팔다 보니까 저거는 혹시 뭐 써도 되냐, 사람이 사용해도 되는지 물어보면서 자기 얼굴 사이즈가 리트리버랑 비슷하다고 당황했죠. 대형견용 있으니까.
의료진이나 이제 호흡기 증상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쓰면 안 되죠. 코랑 그 입부분 잘 밀착이 되지 않으면 이제 효과가 떨어지죠. 건강한 사람이 보호를 위해서 이제 마스크를 쓰는 경우는 일회용 마스크나 면 마스크를 써도 상관없거든요. 일상생활을 하면서 코로나 십구 환자가 옆에, 바로 옆에서 이렇게 기침을 해가지고 호흡기 비말로 그 감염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사실상 뭐 거의 없을 거고요. 대부분은 환자가 기침을 해서 나온 분비물을 손으로 만지고 입이나 코로 이제 가져와서 이제 감염되는 접촉 감염 형태로 이제 이루어지거든요. 손이 입이나 코로 와서 그 접촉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강아지 마스크를 사람이 쓰는 거에 대해서 찬성하진 않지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.